또. 내가 오늘은 꼭 결판을 내고 만다. 10층 아주머니 아니세요?
아, 저희 아래층이시네요. 어디 가는 길이세요?
반찬거리가 없어서 장 좀 보려고요. 근데 아이는?
저희 손자예요. 큰딸이 미국에서 왔는데 오늘 일이 좀 있어서 손주 좀 봐달라고 했어요. 로하야, 아줌마한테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그래. <laughs> 아유, 참 씩씩하게 생겼네. <laughs> 잘 놀다가?
네.
바쁘실 텐데 어서 가보세요.
예, 그럼 다음에 봬요.
네.
네, 아직까지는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렇죠.
예.
아까 손주가 오더니 아직 안 자는 모양이네. 밤이 이래 늦었는데 애가 안 자고 자꾸 뛰네. 아, 나도 자야 되는데 신경 쓰여 죽겠네.
일단은 참는 것 같은데, 그죠?
그렇죠.
네.
아, 또다 또.
아, 벌써 며칠째고. 손주 아직 안 갔나?
모르겠어요.
일단 경비실에 연락부터 해봐라.
알았어요.
네, 보통 저렇게 경비실을 통해서 대처를 하게 되죠.
다음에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 예, 여기 901호인데요. 층간소음이 너무 심해서요. 아니, 1001호에 며칠 전에 손자가 왔는데 며칠째 계속 밤마다 쿵쿵쿵쿵. 아, 심장이 떨려서 못 살겠어요. 네? 손자가 오늘은 안 왔다고요? 근데 계속 쿵쿵 하는데.
어? 이게 이상한데?
일단 알겠습니다.
갑자기 공포영화 분위기인데요.
예. 소리 나는데?
그러니까요.
얘기 안 됐나? 계속 쿵쿵대는데.
손자가 오늘은 안 왔다는데.
무서운데요?
이건 뭔 소리고?
그러니까. 아, 내 오늘도 잠자기는 글렀네.
아, 계속 그렇게 잠을 못 자서 웃잖아. 약이라도 좀 먹어보든가. 아니 내일 병원이라도 안 가봐라.
알겠어요.
정미정 씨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보이네요.
그렇죠. 약을 먹어야 될 정도니까.
잠을 못 자면 괴롭죠.
맞아요. 잠 못 자는 고통이 제일 심합니다.
또가 한 달 내내 쿵쿵쿵쿵. 대체 어떻게 살란 말이고. 아, 이대로는 못 산다. 내가 윗집 여자를 가만두라 봐라. 씨.
아, 저렇게 올라가시는 건 좋지 않은데요.
이봐요, 좀 나와봐요.
근데 저렇게 됩니다.
뭔가 불안한 기운이 돕니다.
예.
아래층이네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손자 왔다고 내가 많이 참았는데 밤마다 쿵쿵쿵쿵.
이 여자가 무슨 소리예요? 우리 손주 진작에 갔어요.
그럼 내가 거짓말한다 소리예요? 아니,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손자가 있는지 없는지 내 두 눈으로 확인 좀 합시다.
없다고 했잖아요.
없는데 왜 밤마다 쿵쿵대요? 에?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아냐고.
할머니! 애가 있네. 참, 거짓말이나 하고.
애가 있긴 어딨다고. 환청이 들리나?
아니, 이 여자가! 천일호, 네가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내가 대자보를 붙여서 온 아파트 사람들이 다 알게 할 거다.
아, 사태가 심각해 보입니다.
뭐라고? 이거 우리 집 얘기잖아. 901호 이 옆편 내가 진짜 내가 가만두나 봐라.
아, 큰 싸움 되네요.
이게 뭐고? 명예훼손에 폭행? 지가 나를 때려놓고 폭행했다고? 나는 그럼 폭행에 층간소음 손해배상 청구까지 할 거다. 천일호, 두고 봐라. 가만 안 둔다 내가.
자, 층간소음으로 시작을 해서 폭행과 명예훼손까지 이렇게 보니까 층간소음이 정말 보통 일이 아니네요.
그러니까요. 사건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로이어 사건 번호 제32호입니다. 정미정 씨와 이영자 씨는 같은 아파트 9층과 10층에 사는 이웃 사이입니다.
네.
근데 이영자 씨네 집에 손자가 놀러 오게 됐고 그날부터 층간소음이 시작이 됩니다.
예.
뭐 처음에는 아이 때문에 그렇겠지라고 일단은 참고 넘어가게 되는데 너무 계속되는 층간소음 때문에 결국 9층에 있는 정미정 씨가 우울증 증세와 수면 장애로 인해서 정신과 치료까지 받게 됩니다.
자, 그 정도면은 이사도 생각을 해봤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사도 고려를 했죠.
예.
근데 너무 오랫동안 살던 터전이고 또 인테리어 공사를 한 달 전에 했기 때문에 쉽게 결정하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예.
근데 어느 날 층간소음이 너무 심해서 윗집으로 뛰어 올라가니까 일단 손주는 집에 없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근데 들어가서 보니까 손주가 있는 거예요. 거짓말을 했다는 그 사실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결국 서로 몸싸움이 일어났고 10층에 있는 이영자 씨가 머리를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전치 2주의 상해를 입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나오게 되는데 그래도 분이 안 풀렸던 나머지 9층에 정미정 씨가 대자보를 써서 아파트 곳곳에 붙이면서 아파트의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합니다.
예. 예.
이에 이것을 본 10층의 이영자 씨가 명예훼손죄, 거기에 상해죄까지 고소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 미정 씨도 가만히 안 있죠. 층간소음 피해 위자료 소송이랑 폭행 혐의로 맞고소 또 준비를 합니다.
그렇죠. 일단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정미정 씨는 소송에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이 사건 김경덕 변호사님께서 좀 맡아서 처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실제로 미정 씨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층간소음 자체가 발생한 건 맞으니까 그에 따른 손해는 인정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음.
층간소음은 누구든지 가해자가 될 수 있고 피해자가 될 수 있지요.
음.
하지만 층간소음 피해가 너무 심각했을 때 한때 살인사건이나 방화로 인한 보복행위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런 보복행위까지 용납될 수는 없겠지요.
음.
마찬가지의 논리로 우리 의뢰인인 정미정 씨의 경우에는 명예훼손과 폭행, 상해에 따른 책임도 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
자.
드라마의 경우 정미정 씨께서 오히려 더 많은 손해배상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어 보입니다.
음.
이야.
자, 이게 층간소음 피해로 시작이 됐지만 어쨌든 대응을 잘못해서 결론적으로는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뀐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층간소음 문제는 누구나 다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지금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단 층간소음이 무엇인지 법적으로 이게 층간소음이다 아니다 구분짓는 기준이 있습니까?
네, 우리나라 법제의 소음진동관리법이라는 법률이 있습니다.
네.
이 법률에 의거해서 국토교통부와 환경부에서 마련한 세부 기준이 있습니다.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이라는 규칙인데요. 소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
진동에 의한 직접적인 충격, 그리고 소리에 의한 간접적인 충격이 있습니다.
어?
직접적인 충격에 의한 그 소음의 경우에는 저희가 1분 동안 평균을 데시벨로 측정을 해서 일정 범위를 넘어서게 되면
오.
네.
층간소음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직접 소음의 경우에는 주간, 여기 주간이라고 하면 오전 6시부터 밤 10시까지인데 주간의 경우 43데시벨, 그 외에 야간의 경우에는 38데시벨, 그리고 간접 소음의 경우에는 주간에 45, 야간에 40데시벨을 기준으로 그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층간소음의 피해를 인정해 주고 있습니다.
야, 일단 제가 적어봤거든요. 직접 충격은 주간 43, 야간 38, 간접 충격은 주간 45, 야간 40.
네.
근데 이게 숫자만 쭉 적어놓고 봐서는 들어오는 게 없거든요. 좀
모르겠어요.
네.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어른들이 이 발 뒤꿈치로 걷는 소리가 한 40데시벨 정도 나오고요.
네. 우와.
그 아이들은 좀 주의력이 부족하고 짧은 거리도 쿵쿵쿵쿵 뛰어다니잖아요.
네, 뛰죠.
그런 소리가 한 50데시벨 정도 됩니다.
우와.
그리고 의자를 끌 때 이 강한 소음이 나지 않습니까?
네.
그게 약 한 60데시벨 정도. 그리고 고양이 울음소리나 새가 지저귀는 소리가 한 40데시벨, 냉장고가 돌아가는 소리가 한 50데시벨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야.
이 층간소음의 피해를 입증하는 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녹음을 할 수도 없고 어떻게 좀.
그러니까.
네, 소리가 나게 되면 증거를 확보를 반드시 하셔야 되죠.
예.
네.
예.
증거를 확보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앞서 소리는 데시벨 단위로 측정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소리를 데시벨 단위로 측정해 줄 수 있는 기계 장치가 있습니다.
오.
일반 전문가용도 있지만 일반인들도 인터넷을 통해서 몇만 원이면 손쉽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층간소음이 발생한다 그러면 한 손에는 휴대폰으로 녹화 기능을 켜고 또 한 손에는 그 데시벨 측정기를 켜둔 다음에
아.
네.
이 장면을 녹화를 해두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의 소음이 발생하는지를 객관적으로 녹화할 수 있으니까
어.
네.
나중에 소송에 갔을 때 법정에서 유리한 증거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영상이나 소리를 같이 이렇게 녹음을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야 언제 녹화가 됐는지가 기록에 남기 때문이죠.
아. 예, 그러네요. 자, 일단 사건의 의뢰인인 정미정 씨 같은 경우에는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우울증과 그리고 수면장애 같은 피해를 입었거든요. 이런 부분은 좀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층간소음 자체에 대한 형사고소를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가능합니까? 어떻습니까?
네, 우리 의뢰인 정미정 씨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하지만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층간소음을 직접적으로 형사처벌하는 형법상 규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
기껏해야 경범죄 정도로 가볍게 처벌될 수 있는 정도고요. 그래서 경찰 신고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출동한 경찰도 마땅한 대응 방법이 없어서 물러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예.
결국 층간소음은 그 자체가 신체에 바로 손해를 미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정신적 손해, 즉 위자료를 청구하는 형태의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정도가 유일한 방법이라고 보입니다.
아까 형사처벌에는 해당이 안 되지만 민사 손해배상 소송으로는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위자료의 규모는 뭐 금액 규모는 어느 정도 됩니까?
사실 사건의 판례들을 다 찾아보면 1인당 인정되는 층간소음 위자료 액수가 1인당 50에서 100만 원 정도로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물론 뭐 고3 수험생이 있다든지 뭐 3세 이하의 영유아가 있는 경우에는 그 액수가 조금 증액되긴 하지만 여전히 그 실질적인 피해 회복에는 턱없이 모자란 액수지요.
네. 자, 그러면 1인당이라는 말씀은 가족이 4명인 4인 가족일 경우에는 곱하기 4를 해서 최대 뭐 400만 원 정도까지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1인당 100만 원의 위자료가 인정된다면 4인 가족의 경우에는 400만 원까지도 인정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야, 근데 제가 보니까 보복행위 있잖아요. 보복행위. 이게 너무 다양해가지고 어떤 분들은 보니까 오디오를 아주 세게 틀어가지고 윗집을 또 시끄럽게 하고 이 막대 같은 걸로 쿵쿵 치기도 하고 인터넷에 보면 보복 기구도 있어요.
아, 맞아요. 쿵쿵쿵. 그래요?
그걸 사가지고 계속 <laughs> 통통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와, 이렇게까지 하면은 너무 이게 법에 저촉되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아.
법령에서 말하는 층간소음은 반드시 가해자가 위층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아래층에서도 더 큰 소음을 낸다든지 그것이
아, 그래요?
예.
위층의 주거를 방해하는 경우에는 또 다른 유형의 층간소음이 될 수 있고요. 어떠한 경우든 보복행위가 있으면 아까 우리 드라마의 경우처럼 가해자와 피해자의 입장이 서로 뒤바뀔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층간소음으로 피해를 입으셨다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보복행위를 하셔서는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근데 실제로 당해보면은 정말 괴롭다고 하거든요.
너무 얄밉죠.
예. 예, 때문에 일단은 감정과는 별개로 참 냉정한 대처가 필요해 보이는데 층간소음은 그럼 어떻게 좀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네, 냉철하게 대처하셔야 합니다.
예.
가장 좋은 방법은 아무래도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 특히 가능하시다면 손해배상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겠죠. 층간소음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신다면 보복행위 말고 휴대용 이 소음 측정기를 통해서 일단 증거를 확보하신 다음에 민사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대처 방안인 것 같습니다.
네.
참 층간소음 이게 참 보통 일이 아니네요.
아, 그렇네, 진짜.
<laughs> 자, 마지막으로 사건 의뢰인 정미정 씨에게 그러면 속 시원한 정리 한번 내려주시죠.
네, 우리 의뢰인인 정미정 씨 너무 고통스러우셨겠지만 과거의 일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또 보복행위로 더 많은 책임을 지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법적인 책임을 지셔야 될 수밖에 없다는 점 너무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 층간소음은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만약에 지금이라도 층간소음이 그치지 않고 진행이 된다면 빨리 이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선 변호사와 전문적인 상담을 거치시고 무엇보다 그 증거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휴대용 이 소음 측정기를 구비하신 다음에 매일 일기 쓰듯이 일지를 쓰듯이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만큼 소음이 났다라는 것을 기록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안입니다.
오.
예.
아, 영상으로 만들고.
그렇습니다. 제가 실제로 의뢰인분들께 이런 방안을 제가 제안을 드리면 오히려 만족도가 높으세요.
네.
아,
오.
오.
오늘도 소음이 나는데 아, 오늘도 증거 확보하는 날, 이렇게 오히려 밝은 기분으로 좀 받아들이시거든요.
오. 예.
예.
그전에는 소음이 날 때마다 괴로웠는데 오히려 아, 지금 아, 그래, 두고 보자. 나중에 법정에서 한번 봅시다 라는 식으로
예. 그런 마음으로.
오.
증거 확보하는 것도 좋은 방안입니다.
네.
실제로 어떤 사례에서는 가해자가 층간소음 없다 혹은 어린아이 그날 집에 없었는데요, 이렇게 부인하고 잡아떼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우리 피해자가 자, 이 소음 측정기를 통해서 매일 소음을 기록을 해둔 것이 있었습니다.
우와.
그 동영상을 법정에 증거로 제출하니까 그제서야 우리 가해자분께서 아, 잘못했다 사과하시면서 적절히 합의나 조정에 이르렀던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사례를 우리 미정 씨도 반드시 좀 참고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